자, 오늘은 라면 맛있게 끓이는 법, 라면 맛있게 끓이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육수를 끓여야 되는데, 이게 그냥 라면을 육수를 낸다라고 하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근데 제가 집에서 부모님이 국 끓일 때 육수 내서 국 끓이잖아요. 뭐 어떤 뭐 김칫국이든 뭐 된장국이든 뭐든 다 그렇게 하시는 것 같아. 근데 그 육수를 가지고 라면을 끓였더니 굉장히 맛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물의 양은 신경 쓰지 마시고, 지금 이게 일반적으로 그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지? 그냥 찌개 끓일 때 한 요만치씩 넣어요. 물을 찌개 끓일 때 요만큼 넣는데, 어차피 우려내야 되는 시간이 있어서 한 요만큼 정도. 왜냐면 나중에 끓이다 보면 이게 쫄아. 점점 내려간다고. 이렇게 점점 내려가니까 원래 양보다 조금 더 물을 넣어서 끓이는 거예요. 자, 일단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 지금 양념이 들어가야 되는데, 자, 다시마, 다시마, 다시마 넣고, 그리고 새우, 건새우예요, 건새우. 그리고 이게 뭐야, 멸치, 멸치까지 넣어서 요 정도인데, 이거를 이제 푹 끓여야 되니까 물을 좀 더 넣어야 돼. 물을. 자, 물 요만큼, 요만큼 넣은 다음에 이제 끓이겠죠. 그리고 저는 이거를 육수로 조금 쓰고 나머지는 국 끓일 거예요. 어, 국 끓이기 전에 그냥 내가 먹을 라면 육수 만드는 거예요. 어, 일단 이게 좀 부족하니까 이거를 물 더 넣어. 물 더 넣어. 물을 자, 더 넣어서, 자, 자, 이만큼. 오케이. 좀 찰랑찰랑할 정도까지 물 넣어. 물 더 넣고 이제 끓이는 거야. 끓여야지. 자, 불 들어왔다. 어, 끓여. 자, 이렇게 끓이는 시간을 한 시간을 끓여요. 한 시간. 부글부글. 아, 양파를, 양파를 안 넣었어. 양파를 대충 썰어. 그냥 편한 대로 썰어. 이걸 썰어 갖고 얘도 같이 넣어요. 그래야 양파에 단맛이 나서 좀 더 맛있어지니까. 들어가라. 오씨, 들어가라. 어디 어질러지면 와이프한테 혼나는데. 어, 요렇게 해서 넣고 이제 끓이는 거예요. 어, 다시 다시 어 다시 했어. 오케이. 자, 이 상태. 좀 이따 봐요. 바글바글 끓을 때. 자, 끓기 시작합니다. 끓기 시작해. 아까 전에 내가 시작했을 때가 여덟 시 삼십오 분이었는데 지금 한 십 분? 십 분 정도 만에 막 끓기 시작해요. 자, 그러면 이게 끓으면 이게 얘네가 좀 흐물흐물해져야 돼. 근데 그전에는 육수가 안 나와요. 육수가. 그러니까 지금 요 상태에서 지금 센 불인데 이거를 이제 불을 죽이는 거야. 불을 좀 약하게 줄여갖고 뜸들이듯이 어, 이렇게 해서 저 같은 경우는 한 시간 정도 육수를 내거든요. 근데 사실 이거를 라면을 먹기 위해서 이렇게 육수를 낸다는 건 사실 좀 불가능하고요. 집에서 이제 부모님이 뭐 찌개 끓이실 건데 육수 조금 해놔야지 할 때 좀 본인이 좀 많이 해서 본인이 먹을 양만큼 이제 육수, 보통 라면 하나가 오백 씨씨 정도 하니까 뭐 한 일 리터 정도? 그러면 두 개 정도 먹겠네요. 일 리터 정도 더 해서 육수를 내는 거죠. 그렇게 해서 보관을 해서 라면을 끓이는 건데, 자, 지금은 제가 이렇게 해갖고 한 시간 끓일 건데, 한 시간 끓인 뒤에 육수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오늘 조금 짧게 해볼게요. 지금이 아홉 시 오 분, 여덟 시 삼십오 분에 했으니까, 자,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육수 끓인 건데, 자, 한번 봅시다. 아, 좋아. 이런 식으로 이제 육수가 나는 거거든요. 약간 노란 국물이 이렇게 올라오죠. 이 육수를 가지고 이제 라면을 끓일 건데, 이 육수를 저 같은 경우는 한 삼십 분 정도 재워. 지금 이제 불을 끄고요. 불을 끄고 이 뚜껑을 닫고 또 한 삼십 분을 재우면 얘네가 이제 저 안에서 막 익겠죠. 그래서 푹 가라앉고 그래요. 그러면 자, 이제 시간이 자, 한 뜸들인 지 한 삼십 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육수를 삼십 분 끓이고 삼십 분은 지금 이렇게 재워놓은 상태예요. 이거를 다 떠서 버려. 자, 이거 떠서 다 버리는 거예요. 다 버려. 떠서 얘네들 떠서 어, 다 버리면 뽀얀 육수가 나오는데 이 상태로. 자, 부모님들이 다 이렇게 육수를 이렇게 내요. 집에서 실제로. 실제로 이렇게 많이 내시는데, 아, 내신댄다. 이렇게 많이 내요. 육수를. 자, 이제 육수를 다 이렇게 걸러낸 다음에 이제 이 육수 가지고 라면을 끓일 건데, 자, 라면을 본인이 이제 우리 오백 씨씨, 제가 이 그릇을 아니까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만큼? 조금 더? 어, 요만큼. 너무 많, 많다. 자, 좀 버려. 자, 요 정도. 자, 이 상태로 이제 라면 끓일 거예요. 자, 좀 전에 막 끓던 육수라서 이제 불을 바로 켜면 생각보다 좀 빨리 끓을 거예요. 어, 생각보다 좀 빨리 끓을 거고. 아, 제 뭐 라면 광고하는 거 아닙니다. 어, 참 땡, 땡땡 라면. 어, 근데 뭐 저거 괜찮아요. 뭐 신라면, 신, 아, 신땡땡 라면 이렇게 해야 되나? 아, 신땡땡, 뭐 너구리 땡땡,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 모든 라면 해당 사항 있습니다. 어? 그리고 요거를 이제 넣어야 돼. 이제 참깨라면 요거 뭐야? 응. 자, 육수에다가 스프 넣고 일단 끓으라고 냅둬요. 기다리면 되고, 자, 이 육수는 이제 부모님들 뭐 저기 국 끓이시거나 그러실 때 쓰시라고. 근데 사실 이거 좀 많이 끓여 놓으면 좋아요. 근데 이 육수를 가지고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 그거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자, 이제 끓어요. 끓으니까 라면 넣어야지, 라면. 자, 라면 끓이는 거 뭐 다 하실 줄 알잖아요. 자, 라면 면부터 저는 조금 부셔서 넣을게요. 부셔서 라면. 음, 아, 떨어진 것도 넣어야지. 떨어진 것도 다시 먹자. 예전에 이런 문구가 있었어, 어디에. 떨어진 것도, 아, 떨어, 아, 꺼진 불씨를 다시 보자였나? 아이, 그냥 이거 대충 넣어도 돼요. 어차피 맛있어, 어차피. 육수로 끓이면 어차피 맛있어. 그리고 이제 해장라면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해장라면. 술 먹은 다음날, 아, 무지하게 땡기죠, 또 라면.
이 라면 여기에다가 조금 더 얼큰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 후추 살짝, 뭐, 뭐 많이 넣으면 맛있어요 다. 자, 후추 살짝, 후추. 근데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이 라면을 매일매일 먹어갖고 뭐 지금은 다 라면 맛이 비슷해 보이는데 사실 이 육수로 한번 끓여 보시고 나중에 이제 맹물로 해서 그냥 물의 양을 잘 맞춰서 한번 해보세요. 근데 확실히 틀려요. 근데 이렇게 먹는 라면은 국물이 그렇게 나쁘다라는 생각 없이 먹게 돼요. 사실 육수를 냈잖아요. 그냥 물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좀 더 뭐 먹을 때 좀 건강하게 먹는 느낌? 뭐 스프가 들어갔긴 했지만 뭐 그런 느낌으로 먹을 수 있으니까 아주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라면 뭐 이렇게 뭐 공기 중에 이렇게 들어서 하는 뭐 이런 거 안 해도 돼. 사실 익기만 하면 돼요. 익기만 하면 돼요. 요 육수는 정말 끝내줘요. 이게 뭐 이렇게 표현하기가 참 어려워서 맛이 어때요? 라고 물어보면 참 어려워요, 그게 얘기하기가. 근데 오늘은 제가 육수 내는 거 말씀드렸으니까 이렇게 해서 꼭 집에서 라면 한번 끓여 보세요. 그러면 괜찮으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입니다.